참여한 우리는 엘로힘 하나님 앞에서 다음과 같이 살아갈 것을 선언합니다.
하나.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나 자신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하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타인을 배려하며 더불어 살아가겠습니다.
하나.
나의 작은 실천이 나와 세상의 변화를 만든다는 믿음으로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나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하나.
나는 건강한 생각과 마음, 행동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하나.
나의 재능과 마음을 나누어 공동체의 행복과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미래의 주인공으로서
더 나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이 다짐을 실천할 것을 약속합니다. 어린이
2025년 7월 30일
제58회 백석쿰캠프 참가자 일동.